벌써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. 엊그제 이천이십이 년도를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. 청천교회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일월 한 달의 시간이셨는지요? 남은 십일 개월의 시간 동안에도 꿀송이와 같은 주님의 말씀 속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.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전투를 마친 후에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습니다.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을 가지고 만든 제단 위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리죠. 이후 여호수아는 율법의 말씀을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돌판에 기록하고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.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, 이방인들까지 그 말씀을 듣습니다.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있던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으로 좌우로 넓게 늘어서서 그 말씀을 듣는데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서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서서 여호수아의 축복과 저주의 선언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. 왜 여호수아 장군이 전쟁을 잠시 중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제사를 드린 후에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낭독하고 에발산과 그리심산 앞에서 왜 이와 같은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였을까요? 그 이유는 바로 가나안 땅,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축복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들에게 확실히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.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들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시간, 지난 전투를 곱씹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되돌아 보았을 것입니다. 길갈 앞 사 킬로미터 지점에서 믿음으로 할례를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, 오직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승리자이심을 믿고 선포했던 여리고성의 전투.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조그만한 죄로 인하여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아이성 전투. 그리고 회개하여 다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을 의지하여 나아갔을 때 얻게 된 승리.
이 모든 기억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저주의 삶이 아니라 축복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것을 깨닫게 하였습니다. 그리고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길을 완전하고 온전하게 인도하시는 것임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. 사랑하는 청천교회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이 생명의 말씀이 오늘 나의 삶을 친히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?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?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천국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요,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임을 잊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. 더 나아가 내가 속한 공동체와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여러 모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축복의 사람, 축복의 통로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 주의 사명에 걸맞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